자, 두 번째 주제는요. 추미애 아들 청탁한 전 이 대령, 예비역 대령, 그 카투사에 계셨던 예비역 대령이 어, 기소가 됐어요. 자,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이 이철원 대령은 제가 볼 때는 진짜 아, 훌륭한 분이에요. 어, 근데 이 이철원 대령에 대해서 서울지방경찰청의 지능범죄 뭐 수사대에서 기소 의견을 붙인 거예요. 요즘 이제 경찰들이 이제 검경 수사권도 이제 나눠 가질 거고 이러니까 지금 경찰에서요, 딱 이제 저쪽에서 이렇게 말하자면은 밉보인 사람들이 딱 오면은 무조건 기소 의견을 붙여가지고 검찰로 넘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근데 이철원 대령으로 하자면은 한국인, 한국군 카투사에서 이제 지원단으로 있고 예비역 대령, 그러니까 예비역으로 대령으로 이제 예편하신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뭐라고 했습니까? 한마디로 이분은요, 정말 이분이야말로 공익 제보자고 진짜 내부의 그 비리에 대해서 제보한 거예요. 이분이 뭐라고 했느냐? 내가 그 당시에 추미애와 추미애 그 남편, 그러니까 추미애 남편과 그 시어머니가 자꾸 무슨 청탁을 하려고 용산으로 옮겨달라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제발 청탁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 사람이, 이 이철원 대령이 그리고 추 장관의 그 남편 서모 씨 시어머님을 앉혀놓고서, 그러니까 이분이 이천십육 년에 신병, 신병교육 수료식에서 부대 배치에 대해서 절대로 청탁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이철원 대령은요, 자기 부하들한테 이렇게 청탁이 들어온다는 거를 계속 보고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 이분은 없는 걸 갖고 얘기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아니 부대에서 청탁 이거 받지 말라고 한 게 이게 무슨 죄입니까? 근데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서울지방경찰청에서 이 이철원 전 대령에 대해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하냐, 관계자의 조사를 한 결과, 그러니까 이철원 대령을 조사한 게 아니고 이철원 대령은 자기의 의견을 끝까지 얘기했고 관계자에 대해서 조사한 결과 그 이 대령의 발언이 그 고발 내용처럼 허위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즉 이철원 대령의 말이 아니라 관계자에 대해서 조사한 결과, 이 관계자들은 얼마든지 거짓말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추미애의 말하자면은 아들의 이 변호인 이 현근택이라는 뺀지로름하게 생긴 사람이 고발을 한 거예요.
자, 이거를 보면은 지금 이제 경찰과 검찰에서 기소된 사람들이 얼마나 억울하고 힘든가 이걸 알 수가 있죠. 경찰에서 요즘 들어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되면은 특히 이렇게 예민한 지금의 살아있는 권력을 건드리거나 말하자면 비판을 한 사람들은 무조건 송치를 한다는 거예요. 기소로. 그리고 이게 오면은요, 이성윤이 하는 일이 뭐겠어요? 딱 보고 오, 잘 왔어, 잘 됐어 이러면서 이성윤이의 부하들한테 그런 무조건 기소를 할 사람한테 딱 그 검사한테 넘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또 많은 분들이 아 그래도 양심 있는 검사들 요즘 들어서 어? 검사들 삼백 명이 막 추미애 물러가라, 어? 그리고 추미애가 부당하게 수사 지휘권을 행사하고 있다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니까 괜찮은 검사한테 걸리지 않을까? 그렇지 않죠. 딱 오면은 이성윤이가 아주 그 정말 구악에 정말로 정권에 이 비비는 그런 검사를 딱 집어가지고 거기다가 딱 매칭을 시켜줄 겁니다. 그러면 이철원 이 대령은 굉장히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철원 대령이 너무나 고충을 겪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분, 이철원 대령의 제보를 가지고 국회에서 얘기를 했던 사람이 신원식 국회의원입니다. 국민의힘에. 자, 신원식 국회의원이 어, 이철원 대령의 제보를 받아가지고 국회에서 얘기했는데, 신원식 대령의 경우는 국회에서는 어떤 말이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소가 안 되죠. 그리고 신원식은 현역 의원이니까 윤미향이도 어, 저기 현역 의원 대접을 해주니까 당연히 신원식 의원은 뭐 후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신원식 의원 방에다가 전화를 하십시오. 신원식 의원 끝까지 이철원 대령 챙겨야 된다. 당신 군인 아니냐. 당신 유튜브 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약속했느냐. 이러면서 신원식 대령에게, 어, 신원식 의원에게 여러분들이 꼭 전화를 하시고, 그 이 또 신원식 대령이 이제 홈피를 가지고 있어요. 자기 웹사이트를. 거기다가 글 게시판에 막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철원 대령 끝까지 챙기지 않으면은 우리는 당신 다음 국회에서 두고 봐라. 이런 협박도 하셔도 됩니다. 국회의원들은 그런 게 제일 서늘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앞으로 기소가 되잖아요. 기소가 돼서 재판으로 넘겨주면 그다음부터 여러분 진짜 인생이 지옥입니다. 제가 이제 기소를 많이 당해봤잖아요. 그 노무현 따라서. 그래서 진짜 이 남부지법에 가서 맨날 일주일에 한 번씩 재판받으니까 경비 아저씨가 거기 계신 분이 뭐라고 하냐면 지난주에는 왜 안 왔냐고. 그 다음에 식당에 있는 아줌마가 아 정말 어? 오늘 아예 제 메뉴를 알아가지고 오늘 백반 라면 이러면서 물어볼 정도였어요. 너무 자주 가가지고. 근데 일단 재판을 가면은요, 여러분 진짜 인생이 그래서 송사에 휘말리지 말라 이런 게 가훈인 집도 있어요. 인생이 아주 그냥 이 저당 잡힌 것 같다는, 찝찝하고 뭘 해도 그냥 딱 누가 내 목덜미를 잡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철원 대령은 우리가 반드시 보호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압력을 넣어야 된다. 막 그 이 이성윤한테도 이 저기 이 서울중앙지검 게시판에도 너희들 어, 이철원 대령 이거 어, 저기 기소했다가 너희들 가만 안 둔다 이렇게 올려셔도 되고요. 자, 지금요 이 법이라는 거를 가지고서 어떻게 보면은 네, 이 그 법이라는 걸 가지고서 지금 어떻게 이 문재인 정권 애들은 완전히 우리를 그냥 칼끝을 대고 있는 거예요. 노무현 때는요, 어쩜 저 면에서는 아마추어였어요. 그래서 저처럼요, 노무현 정권하고 죽기 살기로 싸운 사람만 법정에 세웠고, 뭐 고발을 하고, 뭐, 어? 이렇게 고소를 했는데, 지금은요, 얘네들은 고소 고발을 정말 말 그대로 남발하고 있어요. 조국도 집에서 하는 일이 없어갖고 오늘 공병호, 문갑식 이런 유튜브들을 또 무더기로 고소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참 어저께 제가 조갑제 선생님이 이제 전화를 주셨어요. 그러면서 저보고 이 경찰에 출석했냐고. 그래서 이 경찰에서 십일월 십오일에 제가 출석하기로 했다. 이제 이런 말을 하니까 이 조갑제 선생님이 이제 이 조갑제 이 닷컴의 기자는 음, 어, 저기 모레 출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종로경찰서로 출석을 한대요. 그러면서 저보고 꼭 변호사 이 선임해라. 그래서 선임했다. 제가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이, 이 정권은 만만치가 않다. 조갑제 선생님도 저처럼 노무현 정권인데 엄청나게 고소당하고 해갖고 재판이란 재판 다 받고 저보다도 더 고생하신 거죠. 그래서 노무현 정권 저거 끌어내린 분이 조갑제 선생님과 진짜 서정갑 대령님 아니셨습니까? 근데 이번 애들은 전현 법무부 장관 그 추미애나 말하자면 조국이나 어? 이런 애들이 완전히 죽이려고 덤벼드는 거예요. 그래서 재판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단히 대비해야 되고 또 우리가 이철원 대령과 정말 함께 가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분은요, 카투사에서 제가 이분이 이제 말씀하시는 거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뭐라고 할까요? 정말 순수하게 나라를 위해서 애쓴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분이 왜 이런 고초를 겪어야 되고 그 다음에 검찰에서 기소돼가지고 재판까지 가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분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기도도 하고 늘 가슴속에 이분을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추미애 아들 이 청탁해갖고 이 기소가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상식적인 분들은 아 설마 검찰에선 기소 안 하겠죠? 아닙니다. 요즘 검찰에서 이 경찰이 경찰서에서 수사를 해가지고 기소 의견을 딱 붙여가지고 그리고 대부분 이 문재인에 대해서 반문이면은 다 기소해야 된다 하면서 기소 의견을 경찰에 붙인대요. 이러면은 백 퍼센트 이거는 검찰이 받아가지고 기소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철원 대령이 끝까지 힘내시기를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단단히 이철원 대령도 대비하셔야 된다.